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오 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그 제 목소리가 좀 안 나오더라도 양해 바랍니다. 지금 코감기가 와가지고 어, 오늘 휴방을 할까라고도 생각을 했는데 아무래도 또, 어, 전체 시황을 기다리는 분이 예, 계실 것 같아서 오늘 좀 간략하게 예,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 어제 뉴욕장, 어, 오늘 아침 장까지의 모습은 어제, 오늘, 어제와 오늘 아침까지는 거의 보합장입니다. 어, 결국 그 골드는 천팔백 불대 회복 못했고 실버 역시 이십사 불대를 회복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목요일이기 때문에 조금 기대해 볼 만한데 어쨌든 지금 어, 여러 가지 그 시황들이 썩 좋지는 않은 어떤 그런, 어, 모양새입니다. 워낙 지금 달러 강세와, 어, 그 다음에 그 국채 수익률이 이제 고공으로 지금 달리고 있는 상황이라 상승장을 끌어내기는 굉장히 힘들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저, 어, 국제 시세, 국내 시세부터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제 시세 골드 일 트로이 온스당 지금 현재 천칠백구십이 불 칠십구 센트, 일 그램당 오십칠 불 육십사 센트, 일 킬로그램당 오만 칠천육백삼십구 불 육십이 센트가 지금 현재 에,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국내 시세로는 돈으로 살 때가 이십구만 육천 원, 팔 때가 이십팔만 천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일 킬로그램, 어, 골드, 어, 소비자 가격, 일 킬로그램 골드 소비자 가격은 칠천구백십이만 이천 원에 에, 오늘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버 보겠습니다. 실버는 지금 현재 일 트로이 온스당 이십삼 불 육십육 센트가 지금 현재 에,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국내 시세로는 돈으로 살 때가 삼천팔백칠십 원, 팔 때가 삼천이백오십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일 킬로그램 소비자 가격, 실버, 어, 일 킬로그램 소비자 가격은, 어, 백육만 구천 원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뭐 국제 시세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실물 시세도, 어, 상당히 많이 하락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삼 일장을 가지고 간략하게 말씀드려보면 어제 그제 에, 아시아장에서부터 시작해서 큰 폭으로 하락을 해서 어제 장을 이어받았는데 아시아장에서 소폭 상승을 했어요. 다시 에, 런던장부터 하락을 해서 오늘 아침에 또 아시아장에 똑같이 어제와 그 비슷한 패턴을 지금 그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목요일이고, 어, 최근 들어서 약간 고점에서 조정을 받는 어떤 그런, 어, 내용으로 봐서는 오늘 조금, 어, 회복될 가능성도 없잖아 있어 보인다. 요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미 증시 역시도 이제 혼조 상태고요. 예. 어, 기술주 쪽에, 예, 그 나스닥 쪽은 조금 반등을 했고, 다우는 좀 하락을 했고, 이런 어떤 상황이라 약간 혼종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달러가 어마어마하게 고공입니다. 어, 한때는 구십육 점 구일이까지 이제, 어, 이 반등을 한 어떤 그런 상황까지 갔는데, 지금 구십육 점 칠구오, 구십오 점 칠구오도 높은데 구십육 점 칠구오입니다. 상당히 예, 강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 어쨌든 달러 강세가 테이퍼링 하면서 이어질 것이라는 것은 예견했던 내용이니까 그렇고, 중요한 건 국제 수익률입니다. 어, 어제보다 소폭 낮았습니다. 일 점 육사삼, 어제 일 점 육육이었는데 소폭 낮아졌지만, 어, 국제 수익률도 상당히 강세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오늘 아침에 원환율이 천백구십 원, 어제보다 조금 더 높아졌습니다. 뭐 거의 천이백 원대는 지금, 어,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천백구십 원에 지금 어제 환율이, 오늘 아침 환율이 정해져 있고요. 비트코인이 오만 칠천팔백구십육 불, 어제보다 소폭 올랐습니다. 이더리움이 사천삼백이십육 불, 이더리움도, 이더리움은 뭐 어제와 비슷한 어떤 그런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인도 지금 어쨌든 뭐 조정에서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는 그런 어떤 모양새가 보여진다, 이렇게 보입니다. 어, 뭐 전반적으로 금융은 다 지금, 어, 조정폭, 조정에 보합에 뭐 굉장히 혼조스러운 어떤 그런 장이 계속 연출되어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달러가 워낙 고공을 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실버 또한 뭐 등락이 엄청나게 심하죠. 예. 이러한 상황들이 계속되고 있고, 유로화는 계속 꺼지고 있는 이런 상황들이고, 어, 비트코인은 오늘 이제 좀 반등을 하는 요런, 어, 전반적인 모양새가 어, 보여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골드든 실버든 뭐 보시면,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쭉 상승했다가, 어, 거의 일주일 가까이 조정을 받는 요런 어떤 형태가, 어, 골드 실버 공이 같습니다. 어, 요렇게 장이 지금 현재, 예, 흘러가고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무엇이 담겨 있나, 뭐가 핵심일까? 그래서 결국은 공개된 것 중에 가장 핵심이 인플레이션이 심화되는, 심할 경우에는 조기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는 내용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파월 연준 의장의 그 이 기자, 아, 대담 때에 이미 그 내용은 기자회견 때에 이미 밝혀진 내용이기 때문에 뭐 큰 어떤 내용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미 주간 실업률, 실업보험 청구가 이십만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어, 미국의 오십이 년 이후에 최저다. 천구백육십구 년 이후에 최저 실업보험 청구, 어, 어, 인원이 청구됐다. 어, 그래서 이십만 미만으로 떨어졌는데, 이 바이든 대통령이 오십이 년 만에 최저 실업률을 역사적인 경제 회복의 한 이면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미국은 뭐 지금 현재 어떻게 봐보면은 일자리는 넘쳐나는데 은퇴를 하거나 자연스럽게 이제 퇴직한 그 사람들이 돌아오지 못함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어떻게 봐보면, 어, 취업 인프라의 재구조, 어, 이 제이의 조정 어떤 부분이 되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오히려 지금 현재, 어, 인원이 부족한, 취업이 부족한, 예, 이런 어떤 상황이라, 특히 이제 멕시코나 이런 쪽에, 에, 그, 이 출입을 통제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들어와서, 어, 이 일자리를 많이 메웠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각 나라로 돌아갔다가 다시 못 오는 어떤 이런 현상이 겹쳐진 어떤 상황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제가 어제도 계속 그 유럽 쪽에 코로나 사태가 심각하다. 우리 한국도 어, 어, 어제 사천 명이 넘었다 그랬죠. 상당히 심각한 내용으로 가는데, with 코로나를 가기 위해서는 상당히 여러 가지, 예, 과정들이 겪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유럽 씨디씨에서 코로나 백신 부스터 샷을 모든 성인에게 권고를 했다. 일, 이 차를 <coughs> 맞은 사람들도 삼 차 부스터 샷을 맞아야 된다. 뭐 이런 어떤 내용인데, 어, 우리나라도 지금 with 코로나를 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부분을 조금 뭐 풀고 가고 있는데, 서울은 상당히 심각한 어떤 상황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아마 정부에서 행정명령까지 내려서 어, 지금 병실을 확보하는 어떤 요런 내용까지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서울은 다시 이, 어, 어, 셧다운 될 가능성도 있다. 지금 그런 내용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로나가 이, 그, 이 먹는 치료제가, 어, 구경용 치료제가, 어, 나오지 않는 상황에서는 그 구, 경구, 경구용 치료제가 나올 때까지는 어, 상당히 다들 조심해야 된다. 이런 내용을 어, 정부 방송에서도 이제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도 그리 얘기를 하고 있고, 뭐 일단은 각자가 어, 개인 방역을 잘 하셔가지고 어, 문제 없도록 하는 것이 좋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뭐 오늘, 오늘 전반적으로 지금 음, 컨디션이 상당히 지금 이제 안 좋은 상태고, 내일은 어, 국제 그 시세가 그 안 나오는 날입니다. 뉴욕장이 안 서죠. 어, 그 아마 내일 상황을 봐가지고 어, 이제 방송을, 분석 방송을 하든지, 안 그러면 국제 시 전체 그, 어, 시, 국제 시, 시, 시장이 서지 않는다면 내일은 어, 시황 분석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뭐 상황 봐가지고 아시아장을 서겠지만 내일은 어, 이 미, 미국 시장은 현물 시장은 안 섭니다. 아, 유럽도 아마 안 쓸 것 같고요. 뭐 홍콩도 내일은 아마 휴장이 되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에, 내일은 국제 시황이 서면 분석을 할 것이고, 국제 시황이 안 서면 어, 분석을 안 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뭐 오늘 더 깊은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 제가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오늘은 어, 이 정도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역시 골드 실버는 달러 강세, 그 다음에 어, 미채권 수익률이 고공으로 달리고 있는 어떤 이런 상황에서는 어, 지켜봐야 된다. 근데 오늘은 조금 반등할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 달러 추이, 그 다음에 국제 수익률 잘 체크하시면서 어, 응대를 하시기 바랍니다. 다행히 에프오엠씨 회의 의사록에는 뭐 특별한 게 실려 있지 않아서 시장은 큰 영향을 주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 지금 그 코감기가 와가지고 상당히 안 좋습니다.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 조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오 일 골드실버 시황분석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못 보더라도 양해해 주시고, 어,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